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예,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은 굉장히 고마우신 분이죠. 예, 그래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아주 예쁘게 생긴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다 만든 다음에 선생님 가슴에 한번 달아드려 보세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아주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자, 재료는 뭐뭐 필요하냐면 색종이만 있으면 돼요. 자, 선생님이 천천히 만들어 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 잘 보도록 하세요. 자, 먼저 색종이를 이렇게 동그랗게 작게 가위로 자르세요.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놓고 여기 보면 이렇게 길게 잘라진 색종이들이 많이 있죠. 이거를 먼저 붙여야 돼요. 자, 풀을 살짝 나오게 한 다음에 자, 하나씩 붙이세요. 자, 이렇게 붙이고 이 동그라미에 이렇게 붙여주고, 자, 하나가 붙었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색깔을 반대로 해서 또 하나 붙여주고, 자, 돌아가면서 전부 붙이는 거예요. 자, 또 하나 이렇게 붙여주고, 몇 개가 붙었어요? 세 개가 붙었죠? 그리고 또 돌려서 이번에는 색깔을 또 반대로 하면 더 예쁘겠죠? 반대로 해서 또 살짝 붙여주고, 자, 많이 붙이면은 많이 붙일수록 예뻐지죠? 그 다음에 또 초록색을 하나 붙여주고, 하나 더 붙여줄까요? 예, 그래요. 이렇게 이번에는 반대로 해서 색깔을 하나를 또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재밌는 모양이 됐죠? 자, 이번에는 이 끝에다가 풀을 조금만 발라서 이렇게 잡아당겨서 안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풀을 조금만 발라서 이렇게 해주고, 또 이쪽도 해야 되겠죠? 이쪽도 풀을 조금 발라서 살짝 잡아당겨서 꾹 붙여주고, 벌써 다 돼가네요. 또 이렇게 해서 또 붙여주고, 점점 재밌는 모양이 되죠? 그리고 이번에도 돌려서 조금만 풀을 발라서 살짝 당겨서 붙이고, 아, 이제 한 장 남았어요. 여기도 풀을 조금만 발라서 살짝 들어서 가운데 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예쁜 모양이 됐죠? 근데 가운데가 너무 보기에 흉해요. 이거는 다시 이렇게 바닥에 놓고, 자, 또 작은 동그라미 하나를 이렇게 오려요. 그리고 풀을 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바른 다음에 가운데다가 쿡, 쿡 눌러주면은, 아, 예쁜 모양이 됐죠? 근데 밑에 뭐 이상하다 아무래도. 예, 이럴 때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색종이를 예쁘게 가위로 오린 거죠. 여기에 풀을 또 살짝 발라서 이번에는 앞에다 붙이는 게 아니고 뒤에다가 이렇게 살짝 붙여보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싹 보면은 아까보다 훨씬 예뻐지게 됐죠? 예, 이렇게 하고 뒤에 옷핀을 살짝 달아서 선생님 가슴에 달아주면은 예쁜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어려워요? 아주 쉽죠? 그래요. 선생님한테 예쁘게 핀을 달아서 가슴에도 한번 달아드려 보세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서 끝내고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